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주 괜찮은 아레나 덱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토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 덱으로 마스터에서 그랜드 마스터까지 아주 쉽게 올라왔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항은 무의미한 것을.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어둠으로 사라져라. 모조리 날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숨결까지 얼려주마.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쉬어야겠어요.
죄송합니다. 성벽을 지켜냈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제가 지금 사용하는 덱이 소환덱한테 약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샤벳이라든지 소환덱이라든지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그분을 위해
믿어주신 덕분입니다.
피피도 그분을 위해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제 명령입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모조리 날려주마.
불을 밝힐게요. 고국의 영이여!
어둠으로 사라져라.
피피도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다음 승리가 기다린다.
자, 이렇게 아주 쉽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그분을 위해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모조리 날려주마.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고국의 영이여! 그분을 위해
모조리 날려주마.
참으로 강한 군대를 가지고 계시군요.
자, 제가 오늘 영상 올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오이스터랑 크런치 초코칩 같은 아주 얻기 힘든 쿠키들이 나왔잖아요. 아직 그런 쿠키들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 덱으로도 그랜드마스터를 갈 수 있다 라는 영상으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참고로 공속덱이 상대 바이오나 서리가 있으면 더 유리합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힘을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모조리 날려주마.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불을 밝힐게요. 고국의 영이여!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정해진 운명이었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제 명령입니다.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어둠으로 사라져라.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아, 이겼네요.
다크 카카오 왕국은 영원하리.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네, 방금 전이랑 같은 덱이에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이것이 모조리 명령입니다.
그분을 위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그분을 위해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아, 간신히 이겼어요.
성벽을 지켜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저처럼 토핑이 부족하다든지 쿠키가 아직 부족하신 분들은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스터는 물론 그랜드마스터까지 쉽게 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